아, 그 그러면 지금 그 아까 아, 하니 하니팜께서 어, 말씀하신 그 그러니까 어, 일종의 이제 무시를 하라는 얘기를 이제 들었다는 취지의 얘기를 했는데, 예, 그와 관련해서 대표 그 김주영 대표께 어, 그 보, 보고를 하고 적절하게 조치를 취해달라 막 이렇게 요구를 했고, 그에 따라서 어, 증인께서 여러 가지 씨씨티비 확인이라든가 어떤 조치를 취한 것으로 보이기는 하는데, 어, 지금 봤을 때 이 증인이 취한 조치가 좀 미흡한 점이 없다고, 어, 미흡한 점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? 어떻습니까? 좀 부족한 점이 있습니까?
네, 제가 당시 어도어의 사내이사로서 어, 취할 수 있는, 제가 취할 수 있는 다양한 조치들은 다 취했다고 생각합니다만, 하니 씨가 지금 이렇게 어, 이런 심정을 가지고 네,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된 것으로 보아 제가 좀 더 잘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지 않았을까 하고 되돌아보게 됩니다.
그 팜하니 참고인, 예, 소속사 대표인 김주영 증인이 한 말을 지금 들으셨죠?
네. 네.
예, 이에 대해서 하실 말씀 있습니까?
죄송한데 최선을 다 하셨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 충분히 더 하실 것도 더 있었고, 그리고 애초에 저희를 계속 지켜주겠다고 얘기하셨는데 저희를 지키고 싶으면 어쩔 수 없이 싸워야 하거든요. 근데 사회 의지도 없으시고 뭘 어떤 액션을 조치하실 의지도 없으시는데 최선을 다하셔도 할 수는 없으실 것 같아요.
음, 조금 더 최선을 다한 것으로 보이지는 않는다.
네. 네.
음, 앞으로는 최선을 더 다했으면 좋겠다 이런 취지인가요?
일단 앞 그냥 앞으로 최선 더, 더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 하면 이 문제도 넘어갈 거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뭘 앞으로 뭐 미래 얘기하기 전에 이, 이 문제 빨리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, 그래요. 알겠습니다. 그, 뭐, 김주영, 예, 증인 혹시 더 할 말 있습니까?
네, 하니 씨 말씀 주신 것처럼 제가 아티스트 목소리에 더욱더 귀를 기울이고 소통을 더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어, 현재 상황에서 당사자 간 서로의 주장이 엇갈리는 부분이 있어서 어, 무엇보다도 사실관계 확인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아, 현재 진행 중인 노동청 조사에 성실하게 협조해서 명확하게 사실관계를 밝힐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어,
네. 어, 김유진, 예, 노동정책실장님, 이제 두 분은 잠깐 이제 자리로 들어가십시오. 우리 하니님 잠깐 자리로 들어가시고, 어, 김유진.
네.